반갑습니다. 애프터 이펙트 팬 여러분, 어도비코리아 강준호입니다. 애프터 이펙트 이공이이 신기능 중에 장면 편집 감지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 애프터 이펙트에 통으로 된 하나의 비디오 클립을 얹어 보았는데요. 이 비디오 클립은 컷 편집된 여러가지 footage가 합쳐져서 하나의 영상이 된 파일입니다. 이처럼 하나로 합쳐진 영상에서 편집 포인트별로 후반 작업을 할 경우가 종종 있으실 텐데요. 이때 일반적으로 컷 지점마다 직접 잘라서 사용하셨을 거예요. 이러한 불편함을 한 번에 자동으로 처리해 줄 수 있는 기능이 바로 장면 편집 감지입니다. 클립에서 우클릭, 장면 편집 감지를 누르시게 되면 레이어 마커만 만들 것인지 레이어를 분할할 것인지 선택할 수 있고, 사전 composition, 즉 pre-comp로 만들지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은 그냥 레이어 분할로만 해보겠습니다. 확인을 누르게 되면 애프터 이펙트가 클립을 분석하여 장면이 바뀌는 부분을 자동으로 감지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잘라 개별 레이어로 만들어주는 것이죠. 이처럼 각각의 레이어로 분할이 되었는데 잘 되었는지 플레이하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기능은 프리미어 프로에도 추가되었었던 기능인데요. 이제 애프터 이펙트에도 새롭게 추가되었기 때문에 프리미어 프로에서 작업한 시퀀스를 애프터 이펙트에 불러오는 과정을 생략할 수 있게 되었고, 애프터 이펙트 안에서도 장면 편집 감지를 통해 자동으로 컷 편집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